여러분은 혼자가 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어떤 감정이 느껴지시나요? 어떤 분들은 혼자라는 말을 들었을 때 외롭고 쓸쓸함 등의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반면 어떤 분들은 자유롭고 설레는 등의 긍정적인 감정을 느낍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일 인 가구의 비율이 늘고 있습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일 인 가구의 비율이 삼십사 점 칠 퍼센트로 이천십일 년 이십삼 점 구 퍼센트였던 것에 비해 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렇듯 점점 혼자 지내는 분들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 상황을 스스로 선택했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어쩔 수 없이 이런 선택을 하게 됐을 수도 있습니다. 스스로 선택하든 그렇지 않든 결국 우리는 언젠가는 혼자가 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혼자가 되는 상황이 오더라도 잘 살 수 있게끔 미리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혼자가 될 수 있을지 모르는 상황에 일찍이 혼자 잘 지내는 방법을 터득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이런 방법들을 터득하게 되면 혼자 지내는 것이 외로움보다는 이전에는 느껴보지 못한 행복으로 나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하여 나이 들어 혼자가 되었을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긍정적인 변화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같이 살 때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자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사실 혼자가 되는 것에 두려움을 느끼는 분들이 많지만 실제로 노년층에서 혼자가 됐을 때 별로 외로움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분들의 비율이 훨씬 높았습니다. 같이 살았을 때는 아무래도 불편한 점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먹고 싶은 것이 있어도 만약 가족이 다른 것을 먹고 싶다고 했을 때 양보를 해야 하고, 내가 보고 싶은 드라마나 트로트 음악 프로그램이 있는데 만약 그 시간에 스포츠나 뉴스를 본다면 특히나 그때 마침 드라마가 절정으로 치달아가고 있는 상황이라면 중요한 장면을 놓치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내 마음대로 일정을 짤 수 있고 정해진 시간마다 누구 밥해주고 기다리고 이런 거 없이 지낼 수 있으며 내 집도 내 마음대로 꾸밀 수 있습니다. 같이 사는 사람 중에 동물을 별로 안 좋아하거나 털 날린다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애완동물을 키울 수 없지만 혼자 살면 내가 키우고 싶을 때 언제든 키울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이른이 넘어서도 혼자서 잘 지내시는 분들은 한결같이 하고 싶은 것들을 자유롭게 마음껏 즐기면서 살아가는 것이 행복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은퇴 후 일 년 동안 혼자 잘 지내는 어느 한 노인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저는 은퇴 후 일 년을 혼자 보냈습니다. 백수가 과로사한다고 하던데 제가 그런 것 같아요. 시간 부자가 되니까 하고 싶은 게 많아졌어요. 뭐든지 제대로 하고 살고 싶어요. 요리, 그림, 책 읽기, 강의 듣기, 봉사활동, 텃밭 꾸미기 등 생각했던 버킷리스트를 채우는 중입니다. 뒤에 조그마한 텃밭이 있는데 꽃 심고 흙 만지며 노닥거리는 재미가 크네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평소에 하고 싶은 것들이 많고 호기심이 많으신 분들은 혼자 지내도 전혀 외로운 거 모르고 지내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사실 혼자 되는 상황을 갑작스럽게 맞이하는 분들은 이렇게 삶을 잘 즐기지 못하고 외로움으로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 갑자기 상황이 변해 모든 게 두렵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지금 혼자인 상황이 아니어도 앞서 얘기했듯 언젠가 혼자가 될지도 모르는 상황을 대비해 우리는 미리미리 고독을 즐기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가족과 살더라도 그 중에 혼자만의 시간을 만들어서 혼자 지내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미리 취미를 하나쯤 만들어 혼자 있는 시간에 그것을 하면서 적막함을 즐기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만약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라면 이렇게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여유가 없을 것입니다. 노후의 행복한 삶은 돈과 건강이라고 많은 분들이 얘기합니다. 이렇듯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대비를 해야 합니다. 무조건 내 노후 자금은 지켜야 합니다. 돈이 많지는 않아도 노후에 혼자서 잘 지내려면 어느 정도의 경제력은 있어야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사람은 두려움을 느끼게 되면 여유가 없어지고 불안감이 커지게 됩니다. 당장 먹고 살 돈이 없다면 자유를 만끽할 여유조차 없어지는 것입니다. 내 노후 자금을 자식이 잘 되는 것보다 일 순위로 놓아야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자식한테 집을 안 해줘도 자식의 삶이 당장 어떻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노후 자금을 자식에게 쓰게 되면 앞으로 우리 부모님들의 노후에 엄청난 위협을 줄 것입니다. 그러니 반드시 내 노후에 쓸 돈은 여유 있게 남겨놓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부모님들 자신이 지켜주지 않으면 누가 지켜줄까요? 나 자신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혼자 살게 되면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주도적으로 관리해 나갈 수 있습니다. 사실 나 혼자 살 때는 내가 조금 돈이 없어도 조금 아끼면서 살면 잘 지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와 같이 살게 되면 어느 날은 외식도 해야 하고 놀러도 가야 하고 만약 같이 사는 사람의 씀씀이가 크면 돈이 빨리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혼자 살면 굳이 욕심을 부리지 않을 수 있고 내 돈을 내가 계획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지출을 아끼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신은 조금 아끼면서 생활하고 싶은데 같이 사는 구성원들이 잘 따라주지 않거나 쪼잔하다고 할까봐 눈치를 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혼자 살게 되면 그런 말을 들을 필요도 없이 그냥 내 상황에 맞게 지출하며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같이 살게 되면 아무래도 이런 지출에서 자유롭지 못하게 됩니다. 무슨 물건을 사더라도 상의를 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고 거의 대부분 돈 쓰는 것을 상의하고 쓰게 됩니다. 물론 같이 살면 이런 자유를 포기하더라도 편안하고 안정감이 느껴져 좋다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무조건 혼자가 좋으니 혼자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같이 사는데 스트레스 없이 행복한 것이 더 크면 같이 사는 것이 당연히 좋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자식들이 출가하거나 배우자와의 이별 혹은 사별 등으로 인해 혼자 남겨지는 상황에 우리는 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갑작스럽게 혼자 남겨지면 당연히 초반에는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외로움은 오래가지 않고 혼자가 됐을 때의 자유를 즐기고 살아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또한 같이 사는 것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혼자가 됐을 때 이런 면에서 좋은 점도 있으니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라는 의미에서 드리는 말씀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혼자 많은 취미 활동을 하지만 외롭다는 감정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럴 때는 같은 취미를 즐기는 동호회에 가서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좋고 유튜브를 보면서 나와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과 댓글로 소통하는 것도 좋습니다. 혼자가 되라는 것이 혼자 있는 시간을 잘 즐기라는 것이지 너무 고립되어서 다른 사람과 대화도 없이 혼자만 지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혼자 살지만 가끔은 나가서 동네 사람들과 얘기도 나누고 하는 것은 정말 좋습니다. 이것은 혼자 지내게 됐을 때 나타나는 긍정적인 변화 두 번째, 관계에서 오는 자유와도 연관이 됩니다. 사실 같이 살게 되면 아무래도 매일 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나가라고 할 수도 없고 한 번의 관계를 끊기도 쉬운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혼자 살면서 주변 이웃이나 취미를 공유하는 동호회 같은 곳에서 맺게 되는 인간관계는 언제든 내 마음대로 맺고 끊음을 할 수 있습니다. 같이 얘기 나누다가 내가 좋아하는 성격의 사람이면 가까워지고 그렇지 않으면 멀어지면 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사람에 대한 미련은 빨리 접는 것이 좋다고 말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특히나 자녀하고는 친구가 되기보다는 독립적으로 살게 놔두고 건강한 거리두기를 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너무 좋고 평안하다고 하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내가 너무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나도 모르게 기대하게 되고 의지하게 되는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어떨 때는 기대가 실망으로 변하기도 하고요. 이 때문에 가까운 사람들과는 적당한 거리를 두는 연습을 하고 나이가 점점 들면 그리 가깝지도 멀지도 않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사람에게는 별 기대를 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는 연습을 하는 것이 노후의 관계에 있어서 스트레스 받지 않는 중요한 마음가짐이 될 것입니다. 배우자 혹은 자식과 매일 같이 있다 보면 짜증이 날 때가 있지만 가끔 보면 더 애틋해지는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이렇듯 관계에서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노후가 됐을 때 다른 사람과의 접촉은 필요합니다. 차이는 그것을 주도적으로 이용하느냐 아니면 끌려다니냐입니다. 혼자 살면 외롭긴 한데 같이 살면 다른 사람의 기분이 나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고 이런 것이 불편해서 혼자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렇게 같이 살 때 많은 스트레스를 겪는 분들이 혼자가 되는 것을 더 갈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젊어서 혼자 있는 것에 외로움을 느꼈던 분들은 나이 들어 같이 사는 것을 더 선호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어쩌면 너무나도 당연하게 인간은 자신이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 갈망하는 것과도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상 혼자여서 외로움이 더 컸나요? 아니면 같이 있을 때의 스트레스가 더 컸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에 따라 앞으로 삶에 대한 방향성을 참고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나이가 젊을 땐 혼자 살아도 좋았는데 이제 육십 대 후반이 되니 집에 혼자 있는 것이 외롭게 느껴진다고 하는 분이 있는 반면 가족과 살면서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며 살아온 분들은 나이 들어 혼자 지내고 싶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과거에 어떻게 살아왔느냐에 따라서도 혼자 지내는 것에 대한 의견이 나뉘는 것 같습니다. 사실 혼자 지내든 누군가와 같이 살든 외로움은 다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있다고 외로움이 없는 것도 아니고 혼자라고 외로움만 느끼는 것도 아닌 것처럼 말이죠. 외로움이라는 것은 필연적으로 오는 감정이니 그 감정마저 잘 받아들일 수 있으면 더 좋습니다. 혼자 됐을 때 나타나는 변화 세 번째는 건강입니다. 아무래도 같이 살게 되면 갈등이 생기게 되고 그 과정에서 스트레스가 쌓이게 됩니다. 또한 가족들 챙기느라 정작 내 건강은 잘 챙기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경우 돈을 벌어오기 위해 일을 과하게 하게 되고 어머니도 마찬가지로 직장을 다니시거나 집안일, 자녀 돌보기 등 해야 할 게 정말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혼자가 되면 오로지 내 건강을 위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자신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차이가 극명하게 나타날 것 같습니다. 앞서 행복한 노후의 기본 전제 조건이 돈과 건강이라고 했는데 그중 건강이 더 중요하다고 많은 노인분들께서 말씀하십니다. 연금과 근육을 노후 대비 최고의 친구라고 비유하기도 합니다. 혼자가 됐을 때 수면과 식습관, 운동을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이 있는 반면 이런 것들을 혼자가 됐을 때 더욱 철저히 지키는 분들이 계십니다. 앞서 자유에 대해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수면과 식습관, 운동만큼은 시간을 정해서 규칙적인 습관으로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을 위해 이 세 가지를 부정하시는 분들은 없을 것입니다. 만약 수면이 불규칙하게 된다면 자도자도 피곤한 상황이 생길 수 있고 식사를 아무 때나 하게 된다면 살이 찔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또한 운동을 계속 미루게 되면 시작조차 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듯 혼자가 됐을 때 건강을 더 챙길 수도 있고 오히려 건강을 더 잃을 수도 있습니다. 차이는 규칙적인 습관과 일정입니다. 수면, 식습관, 운동만큼은 꼭 정해진 시간에 하시고 나머지 시간에 자유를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규칙적인 일정을 따르는 습관은 우리의 정신적인 측면과 신체적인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규칙적인 생활은 생체 리듬을 활성화시켜주고 삶의 질이 늘며 피로감도 줄여줍니다. 규칙적인 생활을 루틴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루틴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의 몸의 생체 알고리즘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몸에 있는 세포는 우리가 활동하는 행동에 대해 기록을 하고 기억을 하게 되는데 이때 생체 알고리즘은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던 배가 아프면 화장실을 가야 한다는 것까지 기억하고 학습하여 신호를 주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규칙적인 생활로 루틴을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혼자 살게 되면 루틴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유가 주어졌을 때 더 철저하게 지켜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규칙적인 수면을 위해 가장 중요한 점은 자기 한 시간 전에 스마트폰을 보지 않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기 전 스마트폰을 보면 멜라토닌의 분비가 원활하지 못해 잠들기 어려워지고 스마트폰을 봤을 때와 보지 않았을 때를 비교하면 멜라토닌의 분비량은 여섯 배에서 일곱 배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일곱 배 더 수면이 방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운동은 유산소 운동뿐 아니라 근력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쉬운 근력 운동들부터 난이도를 조금씩 높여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습관에 대해서는 정보가 많기 때문에 자기의 몸에 맞는 식습관을 잘 지켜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규칙적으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쩌면 뻔한 얘기처럼 들릴 수 있지만 이것을 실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여러분의 생활 패턴은 어떠신가요?
이 세 가지 중 두 가지 이상은 반드시 규칙적인 일상의 루틴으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혼자가 된다면 주변에서 안 좋게 보는 경우가 아직은 많은 것 같습니다. 건강하고 정상적이면 남들과 어울려 사는 걸 좋아하고 또 그렇게 해야만 한다라는 편견들이 아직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혼자 사는 사람이 건강하지 못하거나 정상적이지 않다는 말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성향의 차이인 것이지 이것을 정상, 비정상 운운하는 사람들은 내공이 약한 사람들일 뿐입니다. 어떤 한 분께서는 다음과 같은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저는 비혼주의이고 혼자서 원래부터 잘 지내는 스타일이고 사실 사람을 만나는 걸 그다지 즐겨하지 않습니다. 연애에도 큰 욕구가 없고 일하거나 혼자 있는 시간들을 가장 좋아하고 이것을 어릴 때부터 그랬습니다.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을 누구보다 좋아하고 혼자 있어서 외로운 게 없는데 문제는 이게 나이가 점점 들어가다 보니 주변에서 결혼을 하나둘씩 하고 연애도 결혼도 하지 않은 제게 차별적인 시선이 느껴질 때가 있고 저도 어느 순간에는 나에게 문제가 좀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자존감이 낮아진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중차대한 일에 남의 시선을 의식할 필요는 없지만 우리나라는 워낙 항상 남들이 하는 만큼은 해야 한다라는 등 일종의 평균과 표준에 대해 강박이 있다 보니 저의 성향에 대해 자꾸만 스스로도 부정적인 인식이 생겨나려고 하니 그게 좀 고민거리입니다. 저는 결혼을 하고 싶지도 않고 혼자서도 오히려 편하고 좋지 혼자라고 해서 별 외로운 게 없는데 남들과는 조금 다른 나, 그걸 변종 아닌 변종으로 인식하는 사회. 거기에 편승의 나까지 내 자신에 대해 왜곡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게 앞으로 제가 해결해야 할 숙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듯 아무리 자기는 괜찮아도 사람은 주변의 시선을 의식할 수밖에 없다 보니 편견을 아예 신경 쓰지 않고 사는 것도 힘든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말 그대로 이것은 편견과 선입견일 뿐입니다. 누구와 비교하기 시작할 때 인간은 불행해지고 우리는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인생이라는 영화에서 마지막 엔딩을 어떻게 장식하고 싶으신가요? 남의 눈치를 보며 마무리를 하고 싶나요? 아니면 남의 눈치 보지 않고 내 자신이 추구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혼자 있을 때 나타나는 긍정적인 변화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첫째는 자유롭고 주체적인 인생을 살 수 있다는 점. 둘째는 관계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는 점. 마지막 셋째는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시간이 생긴다는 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혼자 살라는 주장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혼자 남겨져야 하는 상황에서 혼자가 됐을 때 이런 장점들도 있으니 너무 혼자가 되는 것에 두려움을 느끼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혼자 지내라고 해서 모든 관계를 끊고 살라는 말도 아닙니다. 동네 이웃 혹은 좋아하는 친구, 같은 취미를 공유하는 사람들과 관계하면서 가끔 오는 외로움도 잘 극복하시고 혼자만의 시간을 외로움보다는 내 남은 인생, 내가 하고 싶은 것들 실컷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결코 정답이 아닙니다. 공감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각자 경험했던 삶이 다르기 때문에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노후에 혼자가 되었을 때 조금이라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인생지혜가 진심으로 응원하고 앞으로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